오늘이 중간 보고 날입니다. 지금 날씨가 완전 이상 기온이에요. 갑자기 최고 온도가 십팔 도고 아직 제가 점심을 못 먹어서 점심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요. 오늘 저녁에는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그 전까지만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어, 학교 근처에 있는 그 오도구 센터 안에 있는 와가스예요. 연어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 에그마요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저녁 약속 잡은 위치가 근처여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송화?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카메라를 들고 왔는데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 나오고 나서 알았어. 배터리가 없다라는 거를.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먹어. 어, 어땠어, 경험이? 우리 같은 자리였잖아.
내가 열어드릴게.
좋아요. 여는 거 담당이세요?
나 손모델.
<laughs> 좋아요, 좋아요. 사 학년 마지막 학기다 보니까 수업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도서관 기숙사를 이렇게 반복하면서 <laughs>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맛있는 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요즘 학식도 먹기 싫어서 와이마이를 시키거나 외식을 자주 하는 편이긴 한데 오랜만에 양꼬치를 먹으러 갑니다.
아, 저 그 저번 영상 댓글에 누가 저 이렇게 최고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는 게 습관인 것 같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뭐만 하면 계속 이러더라고요. 이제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따뜻해져서 그냥 이렇게 가죽 자켓이랑 맨투맨 입고 갑니다. 갔다 올게요. 날씨가 너무 좋아. 어제는 미세먼지 대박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따뜻하고 하늘도 엄청 맑고. 어슈의 칭룩걸로. 아, 요즘 좋아졌다 진짜 택시.
개꿀이다.
루트를 다 보여주는 거네.
진짜
오늘도 흔지우 이첸에 왔습니다. 아, 우리가 첫 번째구만.
그런 것 같아.
아, 좀만 빨리 올걸.
아, 그러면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이 대부분 이제 먹기 시작했을 텐데.
그니까. 맞아.
이 정도면 되겠지?
네. 글쎄요. 서비스 하나는 좋다.
아까 나왔어. 언니야, 이거 언니는 원한대.
이번에 옥수수를 열 개나 시켰어요. 빵도 미리 시켜놓을까? 아니, 안 올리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
좀 과하게 시킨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입니다. 제가 요 몇 주 동안 촬영이랑 편집을 진짜 아예 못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논문, 졸업 논문 준비 때문이기도 하고 또 몇 주 동안 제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침대에 <laughs> 박혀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바로바로 오늘이 중간보고 날입니다.
잘할 수 있겠죠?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침밥은 오늘도 베이글. 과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들어가기 싫어. 아... 사실 중간 보고는 점수가 나오기는 하지만 막 엄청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선생님들이 이제 연구 방향을 좀 다시 잡아주시는 그런 단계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떨리는데 마지막 답변 때는 어떻게. 언제 봐도 무서운 과사 복도.
亲自去评价，然后看一下商家的反馈。哦，不是，我说那个数据库干嘛不加这个？
这两天一直在改这个P P T，
啊，对，我太累了。终于，
太厉害了！你这两天脱胎换骨。
啊， <laughs> 啊，对，粉色的，拜拜。
啊，就这个吗？好，拜拜拜拜。
드디어 끝났어요. 중간 보고 끝났어. 드디어 중간 보고를 하는데 제가 이틀 전에 주후이라고 해서 저의 지도 교수님과 거기 있는 랩실 사람들이랑 하는 회의가 있는데 그때 되게 아, 나 이렇게 논문 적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붙여주신 조교분이랑 그 주 후이가 끝나고 나서 이틀 내내 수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 수정한 방향을 오늘 이제 발표를 했는데 다들 <laughs> 반응이 아니 이틀 만에 이걸 어떻게 다 했냐, 데이터도 다 찾고 <laughs> 연구 방향도 너무 괜찮고 칭찬을 들었습니다. 유일하게. 물론 뭐 다른 친구들은 <laughs> 원래 이제 잘하고 있어서 그랬지만 어쨌건 약간 쭝치 끝나니까 모든 게 아름다워 보여. <laughs>
괜찮아, 다행이다. 너한테 우리 주말에 놀러 갈래?
어. 좋아, 좋아.
아니, 날씨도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 피크닉 갈까? 뭐 어디 갈까?
토요일 날 어때? 토요일 날.
난 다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리조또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양이 작아서 조금 당황을 했고요. 하나 더 시킬까? <laughs> 표정 무슨 일? 승이랑 저랑 둘 다 하와이안 피자를 좋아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잘 먹겠습니다.
맛이 괜찮구만.
응.
다음에 샴페인이랑 같이 먹으러 가요. 짜잔. 학교 밖에 있는 그 칭화대학교 굿즈샵에 왔습니다. 아니, 제 친구가 저희 학교 굿즈가 갖고 싶다고 하길래 사다 주려고요. 여기가 우리 학교 제일 큰 기념품 샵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원하는 거 다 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제가 입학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귀여운 것들은 없었거든요. 조금 디자인하는 사람이 바뀌었나? 저도 졸업할 때 요거 하나 사가고 싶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판다. 판다가 학사복을 입고 있어. 저도 저희 학교 기념품을 제대로 사본 적이 없는데 친구 준다고 한번 사봤어요. 여기 이렇게 귀여운 판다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이거 인형 갖고 싶다, 너무.